여러분, 앞서 한국도서기호의 구성이나 예시를 살펴봤었는데요. 자, 한국도서기호가 분류기호인가 식별기호인가에 대해서 잠깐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분류기호라 하면 일반적으로 분류명, 개념이죠. 개념을 나타내는 분류명을 기호로 표현하고 구조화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식별기호는 분류기호 자체로도 가능할 수 있지만 동일한 어떤 개념, 동일한 주제를 나타내는 분류기호를 더 세분화해서 유일하게 식별해 줄 수 있도록 일종의 일련번호를 부여하게 됩니다. 한국도서기호 같은 경우에도 식별성과 어떤 분류의 특징을 모두 다 가지고 있고요. 또 도서관에서 청구기호도 주제를 나타내는 분류기호와 그 도서의 소장 위치를 나타내는 별치기호나 혹은 뭐 저자기호, 복본기호, 혹은 입수에 관한 어떤 발행연도와 같은 그러한 번호를 더 추가함으로써 식별성을 더 높여주고 어떤 정보센터에 소장된 자원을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식별하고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대학 도서관의 예시를 보면요. 이러한 그 기호를 가진 경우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우선 우리가 분류기호라고 부르는 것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그 엘씨씨라고 하죠. 엘씨 Classification 분류표에 의해서 이제 주제를 나타내고요. 이 아래에 에프 사십칠이 그 같은 분류기호 내에서 자료를 구분하기 위한 세부 기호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자료가 출간된 연도이고요. 자, 연속해서 다권본으로 출간되었을 때는 이렇게 권차기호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동일한 도서가 함께 소장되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복본기호를 나타내주죠. 그리고 이 경우에는 별치기호라고 해서 그 분류 기호는 같더라도 자료의 성격상 그 어떤 배가 위치를 달리해야 되는 경우에 넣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그 분류 기호 플러스 다른 식별성을 높여주는 여러 가지 기호를 이제 함께 식별 기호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분류기호죠. 책의 주제를 알려주고요. 이 경우에는 지은이의 성과 책 제목의 첫 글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저자 기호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는 이 도서관에 소장된 그 복본 자료를 나타내는 복본 기호가 되죠. 여기에 이제 레이블로 알아보기 쉽게 대분류를 한 번 더 넣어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다 분류 번호 그리고 추가적인 부가 기호를 이용한 어떤 식별 기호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단일 기관에서 이와 같은 식별 기호, 청구 기호를 가진 정보원은 한 개만 있어야 되는 것이죠. 좀 더 그 다른 예시를 보면은 이렇게 분류 기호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이 경우에 지은이와 책 제목의 첫 글자를 따서 이제 도서 기호를 만들어주고 복본 기호를 붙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예시도 함께 볼 텐데요. 이 나토의 재고 번호입니다. 여기도 보면 먼저 이 나토에서 관리하는 그 물품에 대해서 큰 그룹 코드를 줍니다. 그래서 그룹 코드 오구는 전기 전자 장비와 부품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다음에 두 글자는 이 그룹 내에서 하위 클래스, 그러니까 전기 전자 장비 중에서도 저항기를 나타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네 자리를 보면 이 나토에서 관리하는 재고가 어떤 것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뒤에는 국가 코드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 재고 번호, 그 물품과 관련된 국가를 알 수가 있고요. 그 아래는 일련 번호로 이렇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분류기호와 식별기호를 알아보았고요. 대학 도서관과 학교 도서관, 전문 기관을 대상으로 예시를 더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파트에서는 관점에 따라서 분류 기호가 달라질 수 있다는 부분을 다뤄보겠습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살펴봤던 한국십진분류법 그리고 한국도서번호의 부가기호 파트입니다. 먼저 예시를 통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담배 제품 안전관리에 관한 법제 분석이라는 자료가 있습니다. 여기 아이에스비엔 번호를 보면요. 어, 여기 이렇게 있고 플러스 부가기호가 있는데 맨 마지막이 이, 이 부분이 케이디씨 번호라고 했었죠. 여기도 앞자리가 구로 시작하는 걸 보니까 전문 서적에 해당되겠죠. 자, 이 부분인데요.
담배, 안전, 법제 분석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이 자료가 나온 그 분야를 뭘로 봤냐면 법학으로 본 것이죠. 그러니까 담배 제품의 안전관리라는 대상에 대해서 법학의 관점에서 분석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법학 삼육공 이렇게 되어 있죠. 유사한 담배에 관한 자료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담배보다 좋은 서른 가지라고 합니다. 담배보다 좋은 서른 가지. 그런데 무슨 좋은이나 서른 가, 서른 이런 뭐 가지 이런 것들은 직접적으로 어떤 주제를 특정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담배만 뽑았는데요. 보니까 여기에 표지에 보면은요, 그 국립암센터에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 영이니까 일반 교양서겠죠. 그리고 이제 오일공인데요. 이 부분이 의학이거든요. 기술과학 중에서도 예, 의학, 약학, 한방, 보건학, 간호학, 한마디로 의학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자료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은 담배에 관한 자료를 앞서 살펴본 것처럼 법적으로 분석한 것이 아니라 건강에 좋지 않다. 그리고 담배보다 더 좋은 건강을 위한 더 좋은 서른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건, 건강관리의 시점에서 이제 이것을 연구하는 그런 접근 방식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담배에 관한 것이지만 법적 분석은 법학, 건강, 보건 쪽의 접근은 이제 의학에 해당되는 것이죠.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자, 흡연의 문화사입니다. 그래서 흡연, 뭐 문화사, 그리고 담배라는 창으로 내다본 역사와 문화죠. 그래서 실제로 이것은 대상은 담배지만 흡연이라는 행위일 수 있죠. 그런데 앞에서 살펴본 법적인 분석, 의학적인 보건상에서의 권고 이런 것이 아니고 이걸 통해서 역사와 문화를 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이제 관점이 이렇게 나와 있죠. 역사 일반인 것이죠. 그래서 법적인 관점, 의학적인 관점, 역사적인 관점, 똑같은 담배인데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앞서 살펴본 부분을 이제 분류기호, 도서관의 분류기호 차원에서 다시 정리해 본 것입니다. 이것은 그 발행처 출판사에서 그 제공하는 관점이 그 부가기호에 들어간 부분이 아니고 실제 이제 도서관에서 분류를 한 자료인 것이죠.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부가기호의 관점인 것이죠.
청구기호를 통해서 분류기호를 좀 볼 수 있는데 삼삼사죠. 다르죠. 삼삼사. 오일삼은 오일공이니까 같다고 볼 수 있고요. 삼삼일 이것도 다르죠. 그렇죠? 여기는 아예 여긴 삼으로 시작하고 여기는 구로 시작할 만큼 차이가 큽니다. 조금 더 보기 좋게 정리해보면요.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삼삼사는요. 흡연, 물질 남용에 해당됩니다. 예. 그래서 어떤 법제 분석의 관점보다 흡연이라는 어떤 물질 남용 삼삼사의 관점에서 도서관 분류 기호가 생성이 됐고요. 이 부분은 이제 담배 중독이라는 부분, 이거는 유사하죠. 같이 맨 끝자리는 항상 영이기 때문에 오, 일까지 맞으면 기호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삼일은요. 사실 이 사회학 부분에 문화사 부분이 있거든요. 문화나 문화과정 부분이 있어서 사실 삼삼일과 구로 시작하는 분류 기호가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서관에서는 삼삼일로 본 경우이고 이제 부가기호에서는 구공공으로 봤죠. 자, 이렇게 관점의 차이도 볼 수가 있고요. 또 서로 관련 있는 항목들을 어떻게 연결해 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슈, 고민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 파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